안녕하세요. 좀 늦은 박사과정 언니 윤혜진입니다. 얼마 전에 타 전공 동기 선생님을 만났어요. 음, 동기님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저보다 좀 많이 언니시거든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나눴는데 크게 보자면 교수님과의 관계에 대한 것, 발표 자료 만드는 것, 그리고 논문 진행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고, 그리고 그분도 청소년 교육 관련을 연구하시는 분이셔서 그런 근황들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 나누고 했었어요. 오늘은 그 중에서 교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 나눴던 부분을 좀 말씀으로 준비해 봤어요. 그 동기님 지도 교수님은 저도 잘 아는 분이시거든요. 그 교수님 수업을 저도 들었고, 그리고 제가 공부하다가 또는 연구하다가 궁금한 점 있으면 가서 질문을 드리기도 해요. 그분이 굉장히 실력도 있으시고, 그리고 공부하고 연구를 되게 열심히 하는 분이세요. 또 젊은 분이시기도 하고요. 제가 보기에도 되게 좋은 분이고, 그분의 지도 학생들도 굉장히 그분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신 분이세요. 이렇게 좋은 지도 교수님이신데 지도받는 학생 입장에서 무슨 고민이 있겠나 하지만 그 동기님의 고민은 자신이 다른 교수님 앞에서는 별로 그렇지 않은데 자신의 지도 교수님 앞에만 가면 자꾸 작아진다는 거예요. 다른 수업 시간에는 자신의 의견도 되게 잘 말할 수 있고 발표하거나 할 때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한데 지도 교수님 수업에만 들어가면 너무 부담이 되고 그리고 점점 자신감이 떨어지고 좀 위축된다는 거죠. 게다가 자신의 생각으로는 교수님께서도 왠지 자신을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변의 다른 동기 선생님들을 보면 별로 그렇지 않은데 유독 자신과의 관계에서는 좀 그렇다는 거죠. 제가 지난번에 저와 말씀을 나눴던 그 동기님을 포함해서 지도 학생들하고 같이 그 교수님의 수업을 받았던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그러려고 해서 그랬던 건 아닌데 이렇게 조금 지켜보니까 유독 저랑 말씀을 나눴던 그 선생님이 좀 많이 좀 긴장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긴장을 하니까 당연히 표정이 굳어지고 말 자체도 좀 뻑뻑하게 잘 안 나오고요. 그리고 분위기 자체가 좀 이렇게 자연스럽지를 못하니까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어떤 모습들을 제대로 다 보여드리기가 힘든 거죠. 그게 두 번, 세 번 반복되니까 약간 습관처럼 이렇게 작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수업 시간 말씀까지는 드리진 않았고, 음, 그냥 그 선생님의 말씀에 대해서 좀 이런 말씀만 드렸어요. 아, 제가 생각하기엔 선생님께서 너무 그 지도 교수님에게 좀 잘 보이고 싶으신 그런 마음이 있으신 거 아니냐. 좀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좋은 분이시니까 좀 멋진 학생이 되고 싶은 마음이 큰 거죠. 지금은 조금 부족해도 되니까 그냥 자기 수준에서 자기 모습으로 교수님을 대하면 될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학생이 뭐 지금은 좀 어떤 모습이더라도 배우려고 하고 점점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는 그게 더 큰 이제 보람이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부족한 게 마음에 걸려서 이런저런 다른 여건까지 부담스럽게 여기시는 그런 마음은 조금 내려놓으시면 좋겠다. 좀 더 편안하고 가벼운 마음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거하고 같이 교수님을 만날 때 팁을 한 가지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 동기 선생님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교수님과 학생의 관계는 어차피 학문을 중심으로 서로 교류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교수님을 뵐 때 뭐 여러 가지 뭐 미사여구라든지 관계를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이런 부가적인 절차보다는 어떤 본인이 필요한 것을 중심으로 그렇게 좀 교류를 이렇게 맺어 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를 들어서 학생이 교수님을 만나는 이유는 공부하다가 궁금한 게 있거나 그리고 내가 얼마만큼 연구했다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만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본인이 말씀드려야 할 것을 두세 가지를 딱 추려서 그거를 아예 글로 써서 정리해서 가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만약에 질문을 드리러 간다면 본인이 드릴 질문을 아예 노트에 이렇게 두세 가지 이렇게 써서 가는 거죠. 그러면 교수님 입장에서는 딱 그 얘기를 듣고 아, 이 학생이 뭘 원하는구나 이걸 명확하고 또 빠르게 알 수 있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금방 바로 찾아서 이렇게 본인이 아는 부분을 말씀을 해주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서로 간의 소통이 조금 더 쉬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교수님을 뵈러 갈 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교수님을 왜 뵈러 가는 거다. 그 목적을 분명히 하고 그리고 그 메시지를 명확하게 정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친한 사람들끼리 좀 시간을 넉넉히 두고 만나는 거라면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본론으로 이렇게 갈 수 있지만 교수님과 학생과의 관계는 그렇게 그런 친목의 관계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목적을 분명히 하고 내가 그 목적을 전달하기 위한 메시지를 나부터 명확하게 해서 가지 않으면 아무래도 교수님이 아무리 좋은 분이시고 아무리 따뜻하게 맞이해 주신다 하더라도 긴장하기 때문에 좀 말이 옆으로 새거나 아니면은 좀 모호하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을 뵈러 갈 때는 자신의 메시지부터 스스로 명확하게 해서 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그 동기님은 아마 그런 부분은 조금 잘 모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어, 좋은 생각인 것 같다고, 앞으로는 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동기님하고 이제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으니까 꽤나 좀 대화를 하면서 시간을 보냈죠. 그래서 시간을 이렇게 그 만남을 파하면서 이제 그 동기님이 되게 동기부여 됐다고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 제가 보기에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참 뿌듯하기도 했고, 그리고 제가 아는 게 저로서는 좀 당연한 것 같고 좀 이렇게 작은 것 같았는데 그런 것들을 또 다른 분에게 나누어주고 또 그분 입장에서는 그게 또 좀 필요한 메시지로 보여서 이제 저로서는 굉장히 기분이 좋았죠. 그동안 했던 그런 노력들이 아, 이렇게 또 의미가 있는 거구나. 저로서도 그렇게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 동기님과 나눴던 다른 어떤 주제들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관련 말씀을 조금 더 준비해서 또 동영상을 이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오늘 이제 일하시면서 공부하시느라 굉장히 수고가 많으셨고요. 음, 여러분의 대학원 생활을 항상 응원합니다. 음, 오늘도 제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제 말씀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